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고요. 배웠던 말씀 중에서 그래도 실천 못하고 또 가르쳐도 또 새로운 귀한 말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여기 성경에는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를 향하신, 향하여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거다 이랬는데, 사실은 이것이 오늘날 우리 모든 신약시대의 모든 성도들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이 제목을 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뜻이라는 단어에서 뜻이라는 것을 생각해 봅시다. 뜻. 우리가 뜻 그러면 영어로 meaning 뭐 이런 식으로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니? <laughs> 그런데 여기 뜻은 전혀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어, 제가 표준 국어 대사전을 살펴보니까 어, 어떤 뜻이 있냐면 무엇을 하겠다고 속으로 먹는 마음. 이게 첫 번째 뜻이에요. 예를 들어 나는 어, 벼슬의 뜻이 있습니다. <laughs> 그죠? 뭐의 뜻이 있다. 내가 그거 하고 하고 싶 하고 싶은 그 목표를, 꿈을 갖는 것 개념을 말하겠죠. 이것을 뜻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떤 뜻이 있냐면 말이나 글 또는 어떠한 행동 따위의 속내. 내가 어떤 행동을 했는데 그 뜻이 뭐냐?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데 그냥 전한 게 아니라 내가 이 말씀을 전한 뜻이 뭐냐? 그 속, 속의 뜻이 있죠. 품은 뜻이 있습니다. 어, 누가 어떤 말을 할 때, 예를 들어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잔소리할 수 있어요. 그죠? 잔소리할 때 우리는 뭐만 듣냐면 그 잔소리하는 내용만 듣죠. 그런데 어머니 아버지가 잔소리하는 그 뜻이 있어요. <laughs> 제가 저렇게 못하니까 저러면 안 되겠는데 좀 저렇게 해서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또 선생님의 뜻, 선생님이 그렇게 가르친 뜻이 뭘까? 그죠? 이런 것들을 말하죠. 세 번째로 어떤 뜻이냐면 어떤 일이나 행동이 지니는 가치나 중요성. 누구든지 자기 삶에서 뜻과 보람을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내가 내, 내 삶의 뜻과 보람이 무엇인가? 그 가치가 뭐냐 하는 거죠. 그럼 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때 아마 이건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거나 또는 하나님께서 어떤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을 때 그 뜻의 그 속내가 뭐냐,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이 원어적 의미로는 이 그 뜻이라는 말이 뭘로 되어 있냐면 텔레마 그래요. 텔레마. 텔레마라는 말은 뭐냐면 그 헬라어 동사 텔로라는 동사의 그 명사형인데요. 텔로라는 말은 뭘 원하다, 뭘 원하다, 의지하다, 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아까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에 보면 내 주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그랬죠? 내 주의 뜻에 거기 보면 그 성경 구절이 그 위에 있어요. 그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에 보면 뭐 성경 구절이 없는 찬송가도 있지만 그 인용한 성경 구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제, 제 찬송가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찬송가에도 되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그렇게 되어 있고요. 내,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우리 예수님의 기도죠. 예수님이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할 때 그 원이라는 말이 원하다 그 말이잖아요. 그게 뜻이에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왜 이것들을 우리가 고민하냐면 우리가 그 주일 오후에 로마서 배우잖아요. 로마서 배우는데 어, 저진, 저지난주에 우리가 뭘 배웠냐면 어, 신자의 내적 투쟁. 그죠? 신자의 내적 투쟁이라는 게 뭐냐면 어, 우리 마음에는 성령께서 원하시고 성령이 이렇게 너, 너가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라는 그 뜻이 있는데 우리 안에는 뭐가 있냐면 육체의 부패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부패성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하지 못하도록 계속 어, 걸리적거리는 거예요. 걸그적거리다 그러죠. 자꾸 이게 걸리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건데 이거라면 정말 영적으로나 모든 부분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되겠는데 우리 마음의 욕심이나 우리 마음의 뜻, 계획은 그거를 거스린다는 것이죠. 그러기 때문에 어, 성령 하나님께서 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를 그 성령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이기도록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지 못하고 쉬자, 뭐 맨날 기도 쉴 때 많이 기도 쉬는 죄를 많이 범하죠. 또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불평하잖아요. 왜 그러냐 하면 어, 우리 안에 이러한 영적인 싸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싸움 이겨야 된다 그랬는데, 이렇게 오늘 이 권면하는 말씀도 하나님의 뜻을 아, 이제 알았으니까 우리의 뜻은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어, 이번 주 월요일부터 우리 루디아 여전도회에서 봉사를 했어요. 뭘 했냐면 이제 김치도 담그고 뭐 맛있는 반찬도 만들고 이제 국도 끓이고, 그래서 이제 우리 어르신들 어버이날 됐으니까 어르신들 대접해야 되겠다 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이렇게 나누어 드렸습니다. 갑자기 어, 이, 이 봉사하는 거 참 감사하죠. 감사한데 왜 갑자기 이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제 어제 <laughs> 그 운전 그 해서 이제 배달 봉사를 하게 됐어요. 하는데 어, 어떤 권사님 댁이나 어떤 집사님 댁은 제가 전에 심방을 갔든지 뭐 이렇게 가서 한번 간 길이어서 아는 길이라 금방 뚝딱 하고 가요. 그죠? 가는데 제가 한 번도 심방을 가거나 <laughs> 가본 적이 없는 그러한 집이 있습니다. 그죠? 그거 어떻게 해야죠? <laughs> 아, 너무 힘들다 이래요? 아, 하나님이 좋은 그 자료를 줬잖아요. 이제 교회 주소록 <laughs> 하나 놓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하나님이 좋은 거 주셨죠. 스마트폰 이렇게 딱 있고, 그 다음에 또 뭘 주셨냐면 어, 내비게이션 <laughs> 어플까지 딱 있잖아요. 탁 쳐서 탁탁 가도 어, 열심히 찾아서 갔어요. 다행히 막 헤매거나 삥삥 돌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런 곳에 이러한 도움을 받고 갔습니다. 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말씀에 명확하게 드러난 게 있어요. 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 자체가 우리는 뜻 그러면 뭔가 이렇게 뭔가 바라는 개념들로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거 뭐 하나님이 이렇게 너는 이렇게 되기를 원해. 너는 목사가 되기를 원해. 어, 너는 전도사가 돼야 돼. <laughs> 뭐 이런 예를 들어요. 이걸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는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지만 무엇도 하나님의 뜻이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두 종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되기를 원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렇죠? 그러한 부분들이 뭘로 나타나냐면 말씀이라는 텍스트로 나타나서 그 말씀에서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하는 것은 마치 우리에게 무거운 짐으로 지어지는 것이고, 너 하나님 뜻대로 살면 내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산대. <laughs> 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내가 뭐 서울대학에 갈 수 있대, 우리 학생들 같으면. 그죠? 어, 하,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 잘 순종하면 어, 내가 회사의 높은 자리에 승진할 수 있어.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 하나님 뜻대로 됐습니다.
근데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냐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수고에 초점이 맞춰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 초점이 맞춰 있어요? 뭔가 되어지는 거, <laughs> 그렇죠? 부자가 되든지 출세하든지 뭐 좋은 학교에 가든지 그거를 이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과정으로 우리를 나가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냥 그렇게 나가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명령하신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거는 그냥 짐이다. 어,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렇게 어떻게 다 살아갑니까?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거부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그걸 다 포함하는 거예요. 뭐 부자가 되는 거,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출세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에요. 가난하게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어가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고 명령하셔, 명령하신 그것들을 순종해 나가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한쪽으로만 생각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보-, 듣거나 순종하는 것, 거기에 목표를 두지 않고 이제 그거는 그냥 교회에서 듣는 거고요. <laughs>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고요. 아니면 믿음 좋은 사람들이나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고요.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 살겠습니다. <laughs> 그런데 하나님 나 이거 주세요. <laughs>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좀 되어지는 거, 좀 뭔가 되는 거, 되는 것 같은 거, 사람들이 볼 때 물질적으로 뭔가 되어진 것 같은 거, 그걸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그렇게 어떤 결과물이 아니라 살아간 삶의 과정에 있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 기도하는 거, 감사하는 거, 이게 결과물이에요. 물론 결과물일 수 있죠. 어떤 결과물이 주어졌으니까 기뻐할 수 있고 돈 많이 벌었으니까 감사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게 아니라 여기도 범사라는 전제 조건이 있고 항상이라는 말이 있는 걸 보면 결과물로서의 그것이 아니라 과정으로서의 그것들을 분명히 다 포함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알고 바로 가면 좋겠잖아요. 내가 내 지혜를 좀, 나 그, 그 동네 길 좀 알아. 어제 가는데 그 길을 좀 아니까 내비게이션 끄고 뭐, 뭘, 골로 그냥 대충 갔더니 거기 나오대. 그러니까 막 갔어요. 근데 그 다음에 갔더니 그 길이 아니야. 어떻게 해요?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그러잖아요. 그 처음부터 내비게이션을 찍고 주소록을 보고 안 되면 뭐도 해봐요? 전화도 해보고 해서 가면 되겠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셨는데 우리는 내 생각을 가지고 내가 짧은 지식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또 해요. 그러면 몇 번 도는 거예요. 몇 번 도는 겁니다. 처음 가는 길은 한번 찍고 가는 게 좋아요. 좀 더. <laughs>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 아, 안다고 그랬다가 그렇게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연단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무엇 하기를 원하시는가? 이 세 가지를 우선 말씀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항상 기뻐하라는 것이죠. 근데 항상 기뻐하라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로, 우리로 하여금 가도록 하는, 행하도록 하는 그것들은 항상 기쁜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육신의 기쁨과는 반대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오늘 이 기도의 시간에 나오는 거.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육신의 마음은 어때요? 집에서 그냥 편히 누워있고, 아, 맛있는 음식도 먹고 티비도 보고 <laughs> 아니면 친구 못 만났는데 오랜만에 친구 한번 만나볼까? 아, 술 한잔 해야지 뭐 이러면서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건 어떻게 보면 육신의 기쁨과는 반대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아까 말한 대로 어, 육신의 기쁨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채워지지 않으면 원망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런 명령을 나에게 주셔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는가? 다른 사람은 그냥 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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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요? 편하게 사는데 나는 왜 그렇게 그렇게 골치 아프게 그렇게 뭔가를 만들어서 그렇게 살아가는가? 하고 하나님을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죠? 출애굽에서 광야로. 사실은 육신적으로 볼 때는 어디 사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애굽에 사는 게 더 편할 수 있어요. 물도 많고 뭐 먹을 음식도 많고 되게 오늘날로 말하면 더 선진국과 같아요. 우리나라가 이제 상당히 선진국이 됐지만 과거 우리나라 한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에 미국이나 일본에 가면 하, 미국 갔다 왔다, 일본 갔다 왔다, 뭐 사람들이 어떻게 와, 좋은 데 갔다 왔다 이랬잖아요. <laughs> 지금은 한국이 그런 곳이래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좋은 땅에 있게 하지 왜 그, 그, 그 광야에서 그렇게 살게 하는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뜻 모르니까 거기서 원망을 하는 거죠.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 같은 세상에 살게 하시는 목적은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는 거예요. 사실은. 좋은 자리로 우리를 막 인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육, 육, 육신적으로 볼 때 광야 같은 그런 세상으로 인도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광야를 거쳐서 결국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 볼 땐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동안 이들이 과거에 가졌던 죄에 대한 노예 근성, 죄, 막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로 살았잖아요. 이제 자주민이 됐잖아요. 자기 땅을 갖고 자기 민족을 살 수 있는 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노예로 살아가는 거 좋지 않잖아요. 우리가 일본에 해방된 지가 지금 칠십 년, 팔십 년이 됐는데 아직도 해방된지 모르고 어, 일본 말을 하고 일본의 노예 사람의 노예로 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그 노예 생활하는 거 싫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 것 의지하는 거 싫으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광야로 가서 연단하신 다음에 그들을 어디로 이제 마지막에 들이시냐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가나안 땅으로 가는 과정, 또, 또 광야에서 삶, 이거는 되게 곤란하고 어렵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가운데 항상 기뻐하는 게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 그 종국의 뜻은 별로 생각하지 않고 그 과정의 것들만 생각을 하니까 하나님 불평하는 거예요. 나를 여기도, 여기로 왜 끌어왔습니까? <laughs> 예수 안 믿고 그냥 편하게 돈 많이 벌고 내 마음대로 살았으면 편한데 예수 믿어가지고 주일 지키느라고 또 어, 세상에서 돈 버는 방법대로 돈 못 벌고 양심 쓰다가 이렇게 이런 일에서 돈 많이 벌 수 있는데 성경에 그런 일 하지 말라고 죄 짓는니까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안 하잖아요. 그럼 그만큼 우리가 물질적으로 손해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우리 청년들이 인스타를 많이 한다 그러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인스타. 그 인스타를 보면 거기다 뭘 자랑해요? <laughs> 와, 여행 간 거, 뭐 있잖아요. 뭐 좋은 음식점 간 거, 좋은 집, 뭐 안 좋은 차 이렇게 자랑해요. 그러면 어, 어떤 마음이 들어요? 부러운 마음이 들잖아요. 와, 나는 못 가졌는데. 그렇죠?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면 항상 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비교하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항상 기뻐하라 그러잖아요. 항상 기뻐하라고. 그렇죠? 항상 기뻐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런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건 뭐 하루 종일 기도하라는 뜻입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기 도봉교회 예배당에 와서 죽치고 앉아있는 거예요. 기도한다고. 하루 종일. 그럼 그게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까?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 전체가 기도하는 삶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무슨 말을 하든 음식을 먹든 아니면 뭐 학교에 가든 운전을 하든 누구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그게 기도예요. 기도. 운전할 때 누가 확 껴들었어요. 에이 열여덟 하고 싶지만 아, 하나님이 계시니까 <laughs> 참아야지 이러잖아요. 그렇죠? 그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라는 게 와, 되게 대단한 게 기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시간을 들여 기도하기를 분명히 또 원하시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도만 하고 다른 거 하지 마라. 집에서 애들 밥 먹이는 거 기도하면 하나, 하나님이 밥 저절로 갖다 준다 그러지 않잖아요. 아이들 밥 먹일 거 먹여야 되고 또 돈 벌을 거 내가 교회에서 기도만 하고 있으면 월급이 뚝뚝 떨어진다 그러지 않잖아요. 그렇죠? 가서 다 일하잖아요. 그럴 때에 어, 그때 하나님 없이 그냥 내가 돈 벌고 내 방법으로 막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를 생각하면서 일도 하고 기도도 하고 아니, 저 세상 일을 한다면 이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그렇죠? 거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명확히 깨닫고 또 알게 하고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내비게이션과 같아서 하나님을 찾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가장 좋은 수단입니다. 여러분 좋은 자리에 오셨습니다. 자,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자, 하나님을 찾아가는 자리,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자리에 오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이거를 이 특정한 기도의 시간만 아니라 하루, 쉬지 말고 하라는 것이죠. 늘 어떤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생각하고 부르신 그곳에서 어, 하나님의 선한 뜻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 제가 읽다가 오늘은 특별한 생각이 나서 항상 기뻐하라는 말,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유사하지 않아요? 항상 기뻐하는 것이나 뭐 기뻐하니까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차이가 뭘까를 조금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성경 해석입니다. 이단적인 해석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항상 어, 기뻐하라는 말은 어떤 상황, 그 과정 자체를 즐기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야고보서 일 장에 나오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랬죠. 그 어떤 상황을 어떤 상황이 있으면 아, 이게 되게 부정적인 상황이니까 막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상황을 항상 기뻐하라는 것 같은 느낌이고요. 여기 지금 범사에 감사라는 것은 결과를 좀 생각해요. 어떤 과정, 막 이런 수고하는 과정, 막 불평하는 과정 그런 걸 통과했어요. 어떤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나쁜 결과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좋은 결과가 나올 때는 어떻게 해요? 감사합니다. 아, 내가 이번에 주식 투자했는데 돈 왕창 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는데 내가 주식 투자했더니 한 막 한 몇백만 원 잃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감사해요, 안 해요? 감사하지 않잖아요. 근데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조금 욕심 부려서 적게 투자했으면 되는데 좀 욕심을 왕창 부렸어. <laughs> 일확천금을 누린 거야. 조금만 투자해서 그냥 조금 이득 벌고 손해 적게 보면 되겠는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때요? 그러니까 올인원 확 한 방에 넣어가지고 그냥 왕창 얻기를 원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결과물은 그렇죠? 이렇게 꽝이 되든 아주 그냥 뭐 당첨이 되든 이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 과정도 그렇게 하나님께 항상 기뻐했던 것처럼 어떤 상황을 만나도 순간순간마다 기뻐했던 것처럼 이제 그 결과물도 하나님께서 어, 선하게 주신 분, 어, 부분이 있어요. 돈 많이 벌어서 하나님께 연보도 많이 하고 이웃도 구제하고 또 먹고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나님 주신 게 있는데 이게 아니라 다 자기만을 위해 쓰고 그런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주겠습니까? <laughs> 왜 하나님이 나는 어떤 갑, 저 대기업의 회장처럼 돈을 못 벌게 할까? 왜 그럴까요? 내가 그렇게 쓰, 그걸 갖다가 그 사람들처럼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다 날려버리고 다 쓸데없는 일에 쓸 것 같으니까 너는 그거 감당 안 되겠다. 감당할 사람에게 주는 거야. 또 그 사람들은 또 그것으로 또 영원히 만족하고 살다가 죽을 사람도 더러 있으니까 우리는 그거 없으면 결국은 누구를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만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 어떤 결과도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 가시는 과정도 감사하고 우리에게 그 이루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주신 결과물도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감사하려면 그 과정에 우리가 뭐 하는 과정이 필요하냐면 기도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기도하는. 기도를 통해서 결과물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잘 됐을 때는 하나님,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잘 되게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되게 하셨을 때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안 되게 해서 괜히 욕심 부리지 않도록 이것도 잘 되게 하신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말이 고백이 나오려면 어떻게 돼, 뭐가 필요한 거예요? 기도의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그렇게 주셨다 생각을 하면 아무도 불평할 게 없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기쁘게 깨닫고 사셨습니까? 그러지 못한다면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다시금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어, 듣는 말씀이고 정말 암송도 하고 집에 어, 모토로 아버지 하나님 액자에 껴서 이렇게 보는 말씀이지만 가장 순종하기 힘들고 또 결과를 볼 때 너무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 이 시간 또 같이 나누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 택하신 백성에게 원하는 바이기에 하나님은 그렇게 살라고 바울 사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권면하셨사오니 이렇게 살지 못한 거 회개하오, 회개하옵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렇게 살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앞길이 어떨지 모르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오나 주님의 선하신 내비게이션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을 믿고 기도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찾고, 그래서 그 과정이 고난스럽고 결과물이 실망스럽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것인 줄 알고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저와 우리 도봉의 모든 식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여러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기도 제목까지도 우리 입술에서 나와서 고백하는, 그리고 감사할 줄 아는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